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언급한 바와 같이 이번부터는 경기도의 각 도시별 한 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물건 두 건씩을 계속해서 한번 소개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한번 유찰된 광명시 아파트 두 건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광명시는 뭐 사실상 서울과도 같다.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를테면 서울의 서남부 지역, 대표적으로 뭐 금천구나 구로구나 강서구나 양천구나 이런 쪽하고는 뭐 아주 가까운 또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파트 물건들도 관심 있다면 순발력 있는 임장, 그래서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적극적인 입찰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곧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70% 최저가 매력적이죠? 광명의 아파트 두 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우리가 광명이라고 하는 도시를 좀 잘 알려면 광명시 도시기본계획을 조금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토지 이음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누구나가 쉽게 확인할 수 있다. 광명시 공간구조 구상도. 예, 그러면 도심, 기존 시가지, 여기가 이제 철산역 있는 쪽이 되겠죠? 그리고 광역도심, 두 번째는 여기는 이제 KTX 광명역이 있는 곳, 그리고 이제 지역 중심의 하안동, 소하동, 지역 중심의 노온사. 아무래도 이제 이런 쪽은 좀 역세권일 수 있다. 물론 이제 여기는 이제 KTX이기 때문에 이걸 뭐 역세권이라고 하긴 약간 애매하고요. 소하도 그리고 이제 노온사도 역세권이라고 하긴 좀 약간 애매하다라고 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이런 산, 녹지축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뭐 도시적인 측면에서는 좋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광명을 놓고 보면 바로 옆에가 이제 안양시, 또 왼쪽이 시흥시, 그리고 약간 좌우측이 부천시, 여기는 곧바로 여러분 서울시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아파트를 포함해서 부동산 투자에서 핵심 뭡니까? 가성비입니다. 투자 대금 대비 수익률이 좋은 것. 특히 이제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은 기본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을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래서 곧바로 한번 유찰된 광명시 아파트 두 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철산동의 아파트입니다. 광명시 핵심은 뭐 누가 뭐래도 철산역 근처 아닐까요? 이 건은 광명시 철산동의 브라운스톤 광명 32평형 전용 25.59, 반절이 조금 안 넘어가는 거니까 조금은 아쉽다. 그런 걸 감안해서 감정가 7억 6천만 원, 한번 유찰된 5억 3,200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관심 있다면 12월 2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요. 광명시는 관할법원이 안산지원입니다. 아파트 전경의 모습들.
그럼 이건 아파트는 사용승인이 2007년산, 그러면 18년차 쏘쏘 20에 17층은 좋다, 전용 좋고 대지권 뭐 보통, 단지의 크기도 약간은 중소단지. 자, 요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한국외환은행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는 것은 통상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여러분들 같은 면적의 매매 사례가 7억 3,500, 7억 9천 있었는데 이번에가 6억까지. 요거는 약간 뭐 증여를 한 것이 아닌가. 시세는 현장에 가서 중개사무소 세 군데를 들러서 확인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자, 위치는 여기 7호선 철산역에서 도보로 요 정도면 한 10분, 12, 3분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뒤편이 이제 이게 여러분 아마 도덕산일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제 초등학교. 전체적으로 뭐 주거단지로서는 특별히 나쁘지 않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그래도 직접 확인하자. 여러분 오늘 두 번째는 하안동의 아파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건은 광명시 하안동의 주공아파트 31평형 전용 25.65, 대지권이 19.27이니까 상당히 쾌적할 것 같다. 동간 거리가 멀 것 같다. 나중에 여러분 재건축할 때 매력적이다. 8억 7,100, 한번 유찰된 6억 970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11월 20일 날 입찰하면 됩니다. 자, 이 아파트는 1990년산, 그러면 이제 35년 차, 15에 8층은 좋고, 전용 25 좋고, 대지권 좋고, 단지는 뭐 아주 대단지 좋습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된다. 특별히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는 것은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자, 같은 면적의 매매 사례가 10월 달에 7억 정도. 어쨌거나 이번 최저가는 매력적이다. 자, 이건 아파트는 여기 있고요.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건 좋고 공원을 끼고 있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더불어서 요거는 7호선 철산역에서는 마을버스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1호선 독산역에서도 잘하면 뭐 도보로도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안양천이 근처에 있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로 정리하면 되겠죠. 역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여러분 광명시는 뭐 입지적으로 서울과의 접근성 가장 좋은 경기도의 한 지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두 건의 아파트도 한 번 유찰된 가격은 일단 굉장히 좋아 보인다. 다만 여러분 스스로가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을 통해서 물건상의 하자 없고 권리상의 하자 없고 정말 시세 대비 이번 최저가가 매력적이라면 적극적으로 입찰에 참여해보는 것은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여러분 기본적으로 6억 원까지는 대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와 관련돼서 실수요자라고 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열정과 집요함이 더욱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행복한 하루가 되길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